이 녀석은 아, 다들 아실 거예요. 이게 크리스마스 로즈 이뻐요. 근데 크리스마스 시즌 지금 보면은 뭐 유월 말일이 우리는 십이월, 한국의 십이월 말이라고 똑같으니까. 근데 추울 때 겨울 꽃으로 이쁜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올해는 이렇게 진한 그리고 또 옅은 거 있고 이렇게 또 하얀색까지 있어가지고 와 진짜 횡재한 기분. 이렇게 꽃이 지고 나면은 잎처럼 이렇게 초록색이 많아지고 요게 이제 가을까지 봄 지나서 여름 지나서 가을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쭉 오래도록 할 거예요. 여기 새순이 많이 나오네. 이렇게 새순도 많이 나와가지고 대여섯 개 새순이, 오 여기도 벌써 나왔네. 이렇게 음, 이뻐 이뻐. 흰색도 나와서 기대 만땅. 좋아요. 여기 또 이렇게, 아유 어쩜 이렇게 이쁜지 몰라. 이렇게 새, 여기는 어, 두 번째인가? 하얀 거, 그 다음에 약간 핑크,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핑크, 요거는 아주 진한 핑크. 네 가지 컬러가 있어요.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피기는 또, 음, 하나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줄줄이거든요. 이번에는 한꺼번에 폈어요. 이렇게 이쁘게. 하하하, 좋아 좋아.